나는 매일 페트병 음료를 마셨어. 편의점에서도 집에서도 별다른 문제는 없었지. 적어도 그날 전까지는. 어느 날부터 몸이 이상했어. 손끝이 저릿하고 가끔 숨이 막히듯 답답했지. 그런데 악몽을 꾸기 시작했어. 몸속에서 무언가 꿈틀거렸어. 혈관을 타고 퍼지는 검은 실. 그게 내 심장을 조이고 있었어. 거울을 봤어. 눈동자가 흐려져 있었어. 피부 아래로 검은 점들이 번졌어. 그리고 속에서 속삭임이 들렸어.
이제 내 몸은 내 것이야.
나는 마시던 페트병을 집어던졌어. 하지만 이미 늦은 것 같았어. 손톱 밑으로 검은 실이 뻗어나왔거든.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어. 혈액 속에서 뭔가 발견됐어. 의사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말했어.
이건 플라스틱 조각이야.
몸속에 플라스틱이 퍼지고 있었어. 정확히 말하면 그것들은 내 세포를 대체하고 있었어. 나는 점점 사람이 아니게 됐어. 어느 날 병실에서 깨어났어. 내 손끝이 투명하게 빛났어. 그건 피부가 아니라 얇은 비늘 같은 물질이었어. 날 인간이라 부를 수 있을까?